사랑아, 뭐하고 있어, 바구니 속에서? 사랑아.
사랑짱 뭐해요?
잠을 잤어. <laughs>
엄마는 기침.
자, 우리 사랑이. 아이고, 분유 맛있게 잘 먹네. 혼자 병을 이렇게 들고.
냠냠냠냠.
누구 품에 먹고 있어요?
누구 품이에요? 여기 누굴까?
할머니 품이에요.
할머니. 또 누가 이 모습을 보고 있을까?
맛있어요.
엄마. 여기는 외할머니.
아, 친할머니는 안 돼. 머리가 엉망이야.
아, 근데 이미 찍어버렸어요.
엄마 외할머니.
맛있어.
사랑짱. 초근접.
음, 우와.
와, 예쁘다.
초근접 촬영.
우와, 먹다.
아, 역시 에이치디로 찍어도 무결점 피부.
많이 찍어봐서 알아.
너무 예쁘다.
사랑짱.
머리가, 여기 완전히 머리가 없어, 이거 봐라.
사랑아, 엄마가 빨리 나와서 쭈쭈 줄게요.
여기를 보니까는 완전.